네, 안녕하십니까. 시바쌤입니다. 처음 뵙죠? 드디어 물어보개 첫 번째 질문이 들어와서 답변 드리려고 합니다. 질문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면요. 간단해요. 토익이 810점인데 공기업 준비하고 있는데 더 준비해야 하나? 이 질문입니다. 그러면 바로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토익이 현재 800점 이상이기 때문에 더 이상 준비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질문 주신 분이 직무를 지금 안 적어 주셨는데 직무가 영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직무다 라고 하면은 900점까지 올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더 이상 준비하시지 마시라고 얘기 드립니다. 자, 이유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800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요, 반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850점인데 떨어졌어요. 저는 750점인데 합격했어요. 서류 전형에서. 이렇게 답변하시거나 반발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왜 800점이라고 얘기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기업은 왜 어학 성적을 볼까요? 토익 같은 이제 어학 성적을 보는지 물어보고 싶은데, 뭐 필요해서 이제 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기업 직무 중에 직접적으로 영어를 쓰는 직무가 그렇게 많나요? 거의 없죠. 그리고 영어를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은 그 직무는 보통 영어 구술 면접을 봅니다. 그러니까 영어 구술 면접을 통해서 프리토킹을 평가하는 거지 토익을 받아서 평가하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영어가 직접적으로 필요한 경우에. 그래서 실제로 영어 어학 성적을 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류 전형 정량 평가를 위해서죠. 워낙 공기업 지원자들이 많다 보니까 서류 전형에서 걸러내야 되겠죠. 그러려면 지원자들의 줄 세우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익 점수를 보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이 서류 전형에서 필기 전형으로 넘어가는 인원을 줄이기 위해서, 왜 필기 전형을 많이 치게 되면은 채용 대행을 하는 입장에서 저는 좋아요. 돈을 많이 받잖아요. 하지만 기관은 어떻죠? 그만큼 예산이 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서류에서 많이 탈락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탈락을 시키는 기준으로 정량평가를 하기 위해서 어학성적을 보는 거죠. 자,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여러분들은 최종 합격을 하시는 게 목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류 전형에 합격하실 만큼만 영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토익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하시는데 토익은 서류 전형 이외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영어 시험을 치는 것도 아니죠. 면접에 갔을 때 어때요? 면접에 갔을 때 영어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영어 잘하는 사람을 면접에서 뽑는다? 이것보다는 직무 역량, 직접적으로 직무 역량이 뛰어난 사람을 뽑는 거지 영어 성적이 높은 사람을 뽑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익을 열심히 준비를 하시지만 서류 전형 이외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토익은 어떻다? 서류 전형 합격선만 맞추면 된다. 그럼 이 합격선은 어디인가? 일반적으로 토익 700점 이상이 보통 지원 자격이죠. 하지만 이 지원 자격만 맞춘다고 해서 서류 전형에 합격하는 게 아니죠. 적부 판정일 경우만 합격하는 거죠. 자, 만약에 심사가 들어갔을 때 탈락자가 생기는 서류 전형의 경우에는 800점 정도 맞추셔야 돼요. 원래는 이공계는 750점, 뭐 상경계는 800점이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제가 실제로 통계적으로 볼 때 800점 정도, 이건 이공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코로나로 시중에 취업을 안 시키면서 취업 시장이 얼어붙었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취업을 1년, 2년, 3년 준비하시는 취업 재수생이 늘게 되고 그분들이 뭐 하셨겠어요? 결국에는 스펙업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지원자들이 스펙 수준, 그러니까 스펙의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서 기본적으로 800점 정도가 서류 전형에 합격하는 그런 기준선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800점 이상의 지금 합격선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800점 정도 맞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영어 공부를 하실 시간에요, 다른 데 투자하시는 게 나아요. 자, 우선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보통 토익 평가 기준, 그러니까 정량평가죠. 서류 전형에서 정량평가를 하는 기준은요, 구간별 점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이 보통 50점 아니면 100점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800점을 받건 810점을 받건 840점을 받건 똑같다라는 거예요. 850점 밑으로는 똑같다라는 거죠. 800점에서 840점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점수를 올리시려면 10점, 20점 올려가지고 안 됩니다. 50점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50점 구간, 850점, 900 이상 이런 식으로 50점씩 올려야 되기 때문에 투자되는 시간이 엄청납니다. 차라리 이 시간에, 자, 우리 서류 전형 탈락하는 요인이 반드시 어학 점수가 낮아서는 아니겠죠.
서류 전형에서 평가되는 게 자격 점수하고 교육사항이 있습니다. 자격 점수는 당연히 자격증 딴 거, 직무 유관한 자격증에 따라서 점수가 부여되는 거고, 교육사항 같은 경우에는 이 개수입니다. 보통 5개, 10개, 여러분들의 지원하신 직무와 유관한 대학 교육이나 외부에서 들었던 교육들, 수료증 나오는 교육들 있죠. 이거에 보통 개수나 시수대로, 보통은 개수예요. 개수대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구간별 평가예요. 보통 뭐 5개, 10개, 15개, 20개 이렇게 유관한 교육을 받았을 때 점수를 배정을 하거든요. 그럼 그렇게 채점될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9개 교육이다. 내가 지원한 직무와 관련한 교육이 대학 때 9개를 들었다. 그러면 1개 정도 외부에서 수료증 나오는 교육을 들으시면은 교육 사항에서 점수, 등급이 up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학 점수를 올리시려면 50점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50점 올리려는 보장도 없죠. 그리고 이거는 면접 때 별다른 영향을 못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교육사항이나 자격증 취득에 여러분들이 힘을 쏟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요즘 커트라인이 800점대에 있기 때문에 토익이 800점 이상이면 무관하고요. 이게 810점이든 20점이든 상관이 없죠. 맞죠? 800점 이상이면 돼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만약에 영어를 쓰시는 직무다 하면은 900점 이상을 맞으셔야 됩니다. 보통 영어 구술 면접이 있는 경우 최종 합격선이 900점이에요. 제가 이때까지 통계로 봤을 때. 그리고 최종 합격, 여러분들의 목표는 최종 합격입니다. 그래서 영어 점수를 준비하시는 것보다 그때 50점을 올려야 되겠죠. 맞죠? 올리시려면 50점, 100점을 올리셔야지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직무 관련 자격이나 아니면 교육사항을 보충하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